자, 548번. 자, 갑과 을이 있는데 갑은 A 지점에서 지금 B까지 움직이는데 갑은 A에서 B로 움직이고 갑, 을은 B에서 A로 움직이고 이런 상황이지. 자, 둘이 만났을 때 갑은 을보다 8km 더 걸었다. 갑은 을보다 8km 더 걸었대. 예. 그러면 얼마를 더 걷는 거냐, 걸은 거냐면 봐봐. 우리 A에서부터 B까지의 거리가 S라 그랬지. 예. S의 반에 4만큼 더 건 거야. 이해 가니 이 말? 응? 자, 을은 S의 반에 4만큼 더 적게 걸은 거고. 8km. 거리가 이렇다 이거야. 거리. 다시 갑과 을이 똑같은 시각에 출발을 했어. 갑은 A에서 을은 B에서 같은 시간에 출발해서 만났단 말이야. 만난 곳에 이동한 거리를 보니까 갑이 을보다 8km를 더 건 거야. 그러니까 반보다 4 더 걷고 반보다 4 덜 걸었어. 응? 그러면 갑과 을의 속력의 비는 어쩌냐? 갑과 을의 속력의 비는 2분의 S 플러스 4대 이게 갑의 속력이라면 똑같은 시간 동안 이만큼 걸었을 때 을은 이만큼 걸었잖아. 갑과 을의 속력의 비야. 이해 가니 이 말? 자, 이제 보면 또 뭐라고 나왔냐면 갑과 을이 만나고 나서 갑은 1시간 후에 B 지점에 도착했고 이 갑은 1시간 후에 도착했어. 그러니까 갑의 속력은 뭐야? 갑의 속력은 1시간 동안 얼마만큼을 걸은 거냐면 2분의 S-4를 걷는 거야. 1시간 동안. 오케이? 이게 갑의 속력이야, 이게. 갑의 속력. 갑의 속력 2분의 S-4. 을은 어쩌냐, 을은. 을은 여기 나머지 거리를 4시간 후에 A 지점에 도착했으니까 여기를 4시간 동안 걸은 거야. 4시간. 4시간 동안. 을은 4시간 동안 요 거리를 걸은 거지. 그러냐? 그럼 이 거리 나누기 시간을 하면 속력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을의 속력은, 을의 진짜 속력은 뭐냐? 얘를 4로 나눠야 돼. 그러니까 8분의 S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이해 가냐 이거?
얘는 진짜 갑의 속력이고 얘는 진짜 을의 속력이야. 얘는 속력의 비고 속력의 비. 같은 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의 비잖아. 응? 같은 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의 비. 얘는 갑의 속력, 갑의 속력. 얘는 을의 속력. 을의 속력은 4시간 동안, 4시간 동안 요만큼 갔으니까. 을의 속력은, 을 속력은 시간 4시간 동안 얼마 갔어? 2분의 S 플러스 4만큼 갔어. 그래서 이게 을의 속력. 됐니? 이렇게 두 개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같지. 자, 이거 곱하면 얘의 제곱되니까 4분의 1 S제곱 S제곱 두 개 곱해서 2 곱하면 마이너스 4S 플러스 16은 이렇게 두 개 곱해봐. 16S의 제곱 플러스 2분의 1S 2분의 1S S 플러스 4 이렇게 되겠네. 됐니? 응? 16 곱해서 정리할까? 얘가 뭐냐? 16분의 4s제곱이고 이건 16분의 1s제곱이니까 16분의 3s제곱. 그 다음에 이거 넘어오면 마이너스 5s. 그 다음에 요거 정리하면 플러스 12는 0 이렇게. 네. 양변에 16 곱해봐. 3s의 제곱 마이너스 80s 플러스 16 곱하기 2 하면 얼마냐? 32에다가 16 192는 0. 됐니? 인수분해 16 곱하기 12 얘가 3, 1 48 12. 대충 찍었는데 안 되네. 그렇지, 이렇게 될 리가 없지. 자, 1, 3 이쪽은
24. 24.
24 8 이렇게 하면 72, 이렇게 하면 8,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다. S는 24거나 또는 S는 3분의 8인데 S가 만약에 3분의 8이면 여기에서 음수 나와버리지. 음수 나와버리지. 이건 안 되겠지. S 24네. 그리고 갑의 속력을 X라고 한다 그랬어. X. 그러니까 이걸 구해야 돼, 이거. 24 여기다 대입하면 12-4니까 얘 8이다. 8. 8. 킬로미터 per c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x는 8, 그 다음에 s는 24 이렇게 돼서 두 개 합해보면 32 이렇게 얻어질 수가 있고, x 플러스 s는 32. 이해 가니?